예, 어, 부산 금정구 출신 김세연입니다. 어, 노인인력개발원장님 어, 질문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보니까 고용률 어, 지표를 보면 어, 오십 대 후반부터 이제 오 년 단위씩 끊어서 연령대별 고용률을 보면은 계속 한 오에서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씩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 고용률이 칠십이 퍼센트인데, 어, 육십에서 육십사 세는 육십 퍼센트, 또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는 사십오 퍼센트, 또 칠십 세에서 칠십사 세는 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고용률을 이유 이십팔 개 국가 중에서 비교해보면, 어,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의 비교적 이 상대적으로 노령 세대에서 젊은, 어, 세대는, 어, 열한 번째, 어, 를 기록하고 있는데 고용률이 칠십에서 칠십사 세로 가면은 이유의 이십팔 개 국가 중에서 중에 비교할 때는 제일 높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그 노령 인구에서 실제로 일을 하시는 인구가 이렇게, 어, 연세가 드실수록 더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이 이유를 보면은 상대적 빈곤율이 뭐 잘 아, 아시는 수치이지만은 우리가 라트비아 어, 보다 두 배 정도, 이 위 국가보다 두 배 정도로, 어, 높은 수준이고요. 또, 어, 이제 어르신들의 이런 그 근로 현황이 물론 다 은퇴하신 다음에 재취업을 하시니까 원래, 어, 자신이 전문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하는 분야가 아니라 이제 낮추어서 가시죠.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갖고 있는데, 어, 지금 우리 인력 개발을 해서 좀 그 주력을 했으면 좋겠는 분야는, 어, 주로 이제 어르신들 일자리 늘리는 방법을 공공 일자리 늘리는데 의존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번 정부에서 팔십만 개까지 공공 일자리를 늘리겠다고 했는데, 어, 좀 더 이 시장 경제의 이런 그 생태계, 이 시스템을 잘 좀 꿰뚫어 보면서 민간에서 이런 일자리들이 더 나오도록, 어, 뭔가 새로운 모델을 제시를 하셔야 될 건데 그런 노력은 좀 부족한 것 같고, 주로 이제 공공 일자리에만 의존하다 보니까 예산의 한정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그 이 제약 속에서의 이 제한적인, 어, 보상을 드릴 수밖에 없는, 그래서 뭐 이십만 원 드리다가 이십칠만 원까지 올랐지만은 사실 이제 민간에서 조금 더, 어, 다양하고 창의적인 방법들이 개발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것이라고 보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노력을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예, 의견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어, 그러면서 이 지역마다 고령화율이 이 좀 편차가 있고 특히 이제 도시 지역과 농촌 지역은 큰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지역별로 특성에 따라서 맞춤형 어, 일자리 개발이 필-, 필요해 보이는데, 어, 예를 들면 그 지역에 요즘 많이들 생겨나는 사회적 기업이나 또 사회적 협동조합, 또 기존에 있던 마을 기업이나, 어, 농촌 공동체 회사 등등의, 어, 이런 사회적 경제와 노인 일자리 간의 연계, 어, 개발을 좀, 어, 어느 정도, 어, 지금, 어, 노력하고 계시는지 좀 답변을 간단하게 주시죠.
네, <clears throat> 전에 그 고령자 친화기업이라고 해서 저희가 그 창업 지원해주는 어떤 그런 부분이 이제 사회적 경제 영역 같은 경우에는 그걸 막아놨었는데 그것도 좀 열어놔서 어, 지금은 사회적 협동조합 같은 경우에는 예, 고령자 친화기업 창업을 할 수 있게끔 저 신청 자격이 부여돼 있고요. 또한 그 다음에 그, 또 시니어 인턴십이라든가 뭐 공공 일자리 확대를 하기 위해서도 수행기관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러한 부분에 수행기관의 그 사회적 경제 영역에 있는 사회적 기업이라든가 자활, 사회적 협동조합 같은 경우에도 제한을 했었습니다만 이번에 그쪽에도 다양화시킬 어떤 그런 계획이 있고 지금 예, 저희가 관련 부처인 보건복지부하고 지금 상의 중에 있습니다.
예, 좀 지속적인 노력을 해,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 이제 고령화가 우리가 더 급속하게 진행되면서 노노케어가 사실 이, 어, 늘어나는 복지 수요를 감당하기 할 수 있는, 어, 뭐 그 이상의 대안이 저 개인적으로는 잘 찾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게 최근 한 사, 오 년간 통계를 봐도 지속적으로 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팔만 명대, 또 수혜자는 십삼만 명대에서 변동 없이 게-, 계속 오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 사이에 노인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좀 있으면 이제 뭐 베이, 베이비 부머 세대가 본격적으로, 어, 노, 노인 인구에 편입이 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그, 어, 노인의 고독 문제나 또는 이 은둔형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을 지자체에서 다 일일이 찾아가기 어렵기 때문에 이런 매칭하는 게 대단히 좀 더 정교하게, 어, 그리고, 어, 사각지대가 없이 들어가야 될 건데, 이런 부분에서, 어, 뭔가 좀 훨씬 더 좋은 모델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몇 년째 똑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는 것은 우리 그 노인인력개발원에서 조금 역할을 그동안, 어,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노력이 미흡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어떻게 좀, 어, 이런 부분들을 늘려가실 생각인지 한번 구상을 말씀해 주시죠.
예, 죄송합니다. 그 미흡했다고 하게 되면은 예, 그 뭐 인정할 수밖에 없고 이천이십 년서부터 약간의 그 현시기 노인과는 약간 특성과 그다음에 경험과 전문 지식이 뛰어난 어떤 그 베이비 부머들이 노인 영역으로 노, 어, 넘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분들이 갖고 있는 재능과 경험 같은 걸로 십 분 살려가지고 노노케어 영역에 계속 그쪽에 배치를 해서 확대시켜 나갈 어떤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예, 사실 그 사회복지사를 뭐, 뭐 제한 없이 뽑아서 그 뭐 이런, 어, 복지 전달 체계에 이렇게 이 역할을 수행하도록 할 수도 있겠지만은 실제로 뭐 지금의 육십 세 노인이 이제 뭐 이십, 삼십 년 전에 육십 세, 어, 계시던 분들하고는 여-, 여러 가지 체력이나, 어, 또는 이 활동 능력에 있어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요즘 건강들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육십 대 어르신이 팔십 대 어르신을 돌보는 또, 어, 이렇게 모든 것을 행정에서 다, 어, 감당하겠다. 이거는 좀, 어, 신 이상이고, 어, 그것이 좀 허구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사회서비스원 설립 아이디어에 대해서도 이제 이런 부분에서 제, 어, 저희가 계속, 어, 문제점을 강하게 좀 지적하는 것이 모든 것을 다 공공에서 떠맡아 가지고 한다는 거는 인구가 감소하는 시대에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잠깐 뭐 표를 얻기 위해서는 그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가서는 안 되고 이렇게 지속 가능한 복지 모델을 위해서는 노노케어의 이런, 어, 지금의 방식보다도 훨씬 더 좀 세분화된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베이비 부머 편입을 대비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우리가, 어, 좀 여러 가지 시대 여건에 맞는 지속 가능한 복지 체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과정에서 노인인력개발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니까 좀 명심하시고 이런 노력들에, 어, 경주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김세연 의원님 좋은 지적 말씀 잘 들었습니다.